삼십일 과 그리스도인의 싸움과 무장 그랬어요. 이제. 사실 이제 여기가 굉장히 중요한 거잖아요. 그죠? 음. 전 세계 기독교 인류는 원수가 다 각각 뭐 사람인 경우도 있고 나라가 원수인 경우도 있는데, 하나님은 성경에 미국 사람이나 일본 사람이나 중국 사람이나 한국 사람이나 모든 나라 민족이 누가 원수가 누구냐? 마귀예요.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가 오실 때 왕권을 먼저 주신 거예요. 그냥 먼저 사단부터 결박시켜야 되잖아요. 그죠? 전쟁도 마찬가지잖아요. 우리나라에도 특수부대가 여러 가지 있더라고요. 뭐 제가 알기로는 뭐, 뭐 몇 개가 있는지 잘 모르지만, 예, 특공대, 제가 옛날에 이, 이 공수 특, 특공대 같은 데 가고 싶었는데, 거기는 어떤 부대냐? 전쟁이 일어나면 한국에서 싸우는 게 아니고 그 사람도 그냥 저 북한으로 놀러 가가지고 중요한 도시를 다 장악하는 거예요, 그 사람들이. 그래야 먼저 선점을 하잖아요. 미국은 전쟁할 때 보니까 항공모함을 띄워갖고 그냥 중요한 도시다가 막 계속 폭격을 해가지고 박살 내놓고 어느 정도 장악해놓고 이제 상륙부대가 들어갔잖아요. 그 마찬가지잖아요. 왕적인 사명은 뭐냐? 사단부터 결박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우리, 우리 성도들이, 우리 군인, 군인들이 들어갈 수 있도록 제사장은 뭐냐? 재앙적인 것을, 사고 일어날, 일어날 수 있는 것들을 없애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야 선지자들이 들어가서 말씀 가르칠 거 아니에요. 그래서 항상 요걸 우리가 생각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도, 우리의 싸움이 뭐예요? 마귀와의 싸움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먼저 싸움하기 전에 우리가 이제 무장도 필요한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성도들을 권하셨고 승리한 길을 대비하셨습니다. 성도가 승리하기 위한 싸움은 무엇이며 어떻게 무장해야 되느냐 그랬어요. 첫 번째, 우리의 싸움의 대상. 하나님의 전신갑주로 무장해야 될 이유가 뭐냐? 에베소 육 장 십일 절에서 십삼 절에 음, 마귀가 궤계를 쓴단 말이죠. 음? 마귀는 우리를 이길 수 없기 때문에 장꾀를 막 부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원수는 누군가? 이 원수부터가 바로, 바로, 바로 돼야 돼요. 성도님들이 원수는 꼭 한 가지밖에, 하나밖에 없어. 사단 마귀가 원수지. 사람과의 원수 관계가 됐다면요, 우리는요 절대 응답 없습니다. 아니, 예수님이 그 사람을 위해서 십자가 죽었는데 나는 그 사람을 원수로 만들었다는 말은 예수님과 원수가 된다는 말과 같은 건데 어떻게 그 사람이 응답 받겠어요?
우리 원수에 대한 개념부터 확 바꿔야 돼요. 내 가정, 나를 이렇게 힘들게 한 것이 사람이 아니라 뒤에 배경이 마귀라는 것을 꼭 명심해야 돼요. 야고보서 사 장 사 절에 우리의 원수는 세상과 벗뛰는 거. 그죠? 세상을 너무 세상이 그 사단의, 사단의 나라가 돼 있는데 그걸 벗, 벗으로 좋아하면 되겠습니까? 갈라디아서 오 장 십칠 절에 육체의 소욕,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에 마귀가 우는 사자와 같이 염려할 때 막 공격한다. 한마디로 말하면 마귀, 사단, 귀신의 역사가 우리의 원수입니다. 그럼 어떻게 대항해야 되느냐? 그래서 로마서 십이 장 이 절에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변화받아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라 그랬죠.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에 성령을 좇아 행하라 그랬고요. 야고보 사 장 칠 절에 마귀를 대적하라 그랬어요. 마귀는 피하면, 피하면 독은 것 갑니다. 마귀하고 깡패하고 이런 것들은요, 특징이 뭐냐면, 아이고 그냥 내가 막 싸우기 싫어서 피하면요, 이게 내가 쥐가 부족, 내가 부족해서 그런 줄 알아. 그래서 막 대적해야 된다니까, 이외에는. 죽으면 죽으리라고 덤벼들어야 이것이 꼼짝 못하지. 그리고 우리는 마귀와의 싸움은 절대 지는 것도 아니거든요. 왜냐하면 내가 싸우는 게 아니라니까. 내 안에는 예수님께서 주의 천군과 천군으로 통해서 싸우게 만들기 때문에 우리는 백전백승하는 건데 자꾸 피하니까 안 되는 거라. 계속 싸워야 돼요. 막 만약에 나를 뭐 이상하게 만들면 그걸 자꾸 결박시켜야 돼요. 나를 뭐 계속 불신앙하게 만드는 것들은 자꾸 예수 이름으로 떠나가라 그래야 될 거 아니에요. 내 마음속에 괜히 두렵게 한단 말이에요. 그걸 예수 이름으로 떠나가라 그래야 될 거 아니에요. 응? 내 마음속에 하나님 계신데 왜 내가 염려가 많고 두려움이 많냔 말이에요. 이걸 계속 결박해야 될 거 아니에요. 마귀와 대적하게 싸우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두 번째, 우리의 대적은 우리를 잘 알기 때문에 싸우기 전에 싸우러 나갈 때 항상 우리는 무장해야 돼요. 이 마귀는 우리를 너무너무 잘 알아. 그래서 내가 부족한 것이 어딘지 알잖아. 그죠? 응. 응? 우리가 상대방, 이게 권투 선수들이 그런 게 제일 많겠죠. 뭐 권투 선수, 유도, 유도 선수들 이런 격투기 하는 사람들은 상대방이 뭐가 약한지 알 거 아니야. 그것만 연구하거든. 배가 약한지 머리가 약한지 뭐. 응? 이건 하나의 지금 사도 바울이 조그마한 예시를 갖고 설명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몸에 내가 권투, 권투 선수인데 머리가 약하거든요. 머리에 투구를 강하게 써야 되겠죠. 그죠? 가슴이 약하면 가슴에다가 보호대를 차, 튼튼히 차야 되겠죠. 그렇잖아요.
손이 약하면 손을 근육을 키워야 되든지 뭐 이렇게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바울이 뭐라 했느냐, 머리에는 구원의 투구를 쓰고, 그죠? 가슴에는 절대 이길 수 없는, 이길 수 있는 신분 권세에 의의 흉패를 딱 붙이고, 그죠? 허리에는 바지가 벗겨지지도 않도록 진리 허리띠를 딱 대고, 발에도 가시에 찔리거나 못에 찔리지 않도록 구원의 이 복음의 신발을 딱 워커를 신고, 그죠? 그 다음에 믿음의 방패를 딱 들고 한쪽에는 검을 들어라. 완전 무장이잖아요. 그래서 우리의 약점이 뭔가 우리 스스로가 이걸 파악해야 돼. 사단이 그 통로거든요. 그게 우리가 사역할 때도 마찬가지. 상대방이 이 사람의 사단의 통로가 어느 요소인가 딱 보면 성도들은요 제일 많은 게 자녀 문제고 이 경제 문제예요. 여기에 제일 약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야 그래서 나는 어릴 적에 우리 집은 형제간이 많잖아요. 그래서 용돈을 많이 못 타요. 뭐 거의 용돈 없다시피 했어요. 어릴 적에는. 그리고 이제 고등학교 들어가고 대학 들어가니까 조금 용돈을 좀 주더라고. 그게 나한테는 굉장히 감사한 거예요. 난 왜 그러냐면 내가 생각해도 우리 형제가 많은데 나한테 나만 용돈을 많이 줄 이유가 없잖아. 그러니까 이 용돈을 가지고 늘 계산을 해야 된다. 어떤 계산이냐면 이게 한 달 동안 쓸 거냐 일주일 쓸 거냐 이걸 계산해야 된다니까. 그래서 저는 이게 딱 한 달 쓰는 용돈이 딱 정해져 있어 지금도. 그리고 다른 건 다 모아놔 이렇게 저축해놨다가 이렇게 돈을 어디 쓸 데 있으면 쓰고. 그래서 뭐 교회 같은 데서도 거의다가 제 전도사 때 교회에다가 손 안 벌렸다 뭐 해달라고 안 했다니까. 내가 돈 모은 걸 가지고 누가 뭐 어디 갔다 오면 뭐 교통비 같은 거 주, 주면 다 모아놨다가 그걸로 다 해야지. 교회에다가 막 이렇게. 난 이렇게 안 했다니까. 왜냐면 내가 응답받아서 내가 응답받아서 내가 하면 좋지 뭐 그거. 그거 내가 복이지 뭐 그걸. 그 일일이 교회에다 다 손, 손 벌릴 필요가 없더라고 내가. 근데 어릴 적에 그 체질이 돼서 그렇다니까. 체질이 돼서. 이게 지금도 참 희한하잖아. 그러면 그래 우리 집은 나 지금도 우리 집 우리 식구들은 나 용돈 줄 생각을 안 해. 내가 워낙 힘들 때는 조금만 달라고 그러지. <laughs> 그냥 우스갯소리도 그것도 안 주면 뭐 그것도 했다가 돼지 혼나고 그러는데 안 합니다. <laughs> 왜 그러냐면 그 나는 하나도 그게 내가 내가 지금 볼 때는요, 내가 막 돈을 넉넉하게 막 쓰는 적이 없는데 그러나 뭘 하고 싶을 때 돈이 없어서 못 하겠다 이런 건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 큰, 큰 건 뭐 몇 억씩 들어가 몇 천만 원씩 들어가는 내가 그건 못 하고 뭐 돈 백만 원 이상에서 할 수 있는 것들은 거의 다 이렇게 음. 그리고 할부로 이렇게 해가지고 다 갚고 이렇게 했는데 그게 어릴 적에 훈련이 그거예요. 그죠? 내가 그, 그것 때문에 우리 성도들한테 얘기한다니까. 아니, 남 눈치 보지 마라. 남처럼 살라고 하지 마라. 그 사람은 그 사람이 있기 때문에 저렇게 사는 거고 나는 없으니까 이렇게 깨끗하고 재밌고 아기자기하게 하고 살면 된다. 뭐 때문에 돈도 없는데 막 적금 들어가면서 이, 뭐 이렇게 사냐. 바보냐 그게. 응? 어떤 사람은 그냥 막 개척부터 뭐 처음부터 뭐 선교 한다. 선교가 뭔데 개척도. 아니 남한테 돈, 돈 타다 선교비 타는 놈이 무슨 또 선교를 해요. 내가 그래서 내가 너나 똑바로 해라. 너나 <laughs> 똑바로 해라. 내가. 어, 이상하단 말이에요. 그죠? 지금 시간표가 그런 시간표가 아니잖아요. 어? 자기가 자기 교회에서 나오는 십일조 같은 그 선교 같은 건 몰라도 남의 교회에서 선교비를 주는데 거기서 또 선교비를 떼갖고 하면 그건 잘하는 거냐 말이에요. 그게. 그러면서 맨날 어디 가면 죽는 소리 해서 그러면 그게, 그게 맞는 말 아니잖아요. 참 내가 그런 면에서는 좀 이렇게 어릴 적에 하도 훈련을 받다 보니까 그게 <laughs> 나한테는 굉장히 도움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지금도 그래요. 뭐, 너 저 집 보니까 뭐 집이 대단하고 그러는데 우리 집은 뭐 집이 뭐냐. 나는 그런 말 절대 한 적이 없어요. 뭐 때문에 그럴 겁니까? 음? 그 사람 집이고 나는 내 집이지. 상관할 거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꼭 영육간에 다 무장을 해야 돼. 방어를 위한 무장 다섯 가지. 구원의 머리에다가 구원의 투구. 그죠? 구원의 확신 그런 말이에요. 머리에는 항상 확신, 가슴에는 구원의 감격. 그죠? 진리의 허리띠. 내가 왜 살아야 됩니까? 허리띠 딱 졸라 매고 세계 복음화 딱 이거. 그죠? 복음의 신, 신도 중요하잖아요. 내가 누구를 만나러 가느냐, 그 신발이 중요한 거예요. 어디 가느냐, 신발이 중요한 거예요. 화장실 가는데 구두 신고 가는 사람이 어디 있어, 그죠? 집에서. 응? 화장실 가서 슬리퍼 신고 가야 되지. 근데 어떤 사람은 슬리퍼 신고 교회까지 와. 그건 잘못된 거예요. 그잖아요. 그건 생각이 모자란 거예요. 옛날에 내가 북경공항에 가니까 어떤 한국 사람들이 쭉 나오는데 보니까 호텔에서 신는 그 종이 신발을 신고 왔더라니까. 내가 저 미친놈이다 했다. <laughs> 내 기가 차가지고 <laughs> 양복에다가 호텔에서 신는 신발, 그 슬리퍼 같은 거, 종이로 만든 슬리퍼 그거 신고 왔어, 슬리퍼를. 그렇게 되면요 안 되는 거죠. 내가 누구를 만나냐에 따라서 옷도 다르고 신발도 다르고 다 다른 거예요. 그 상대방은 예의를 맞춰주는 거지. 응? 그게 굉장히 중요하단 말이죠. 신발, 복음의 신, 그렇죠? 그래서 훈련을 그렇게 해서 받는 거예요. 그잖아요. 매일 우리가 이걸 왜 합니까? 맨날. 그죠? 여러분이 큰, 지금 너무 중요한 제자도 올 수 있어요. 우리 집에 목사님이, 우리 집 가문에 목사가 있어. 그 사람이 와가지고 다락방이 뭐냐 할 때 우리 목사님 만나라고 하면 됩니까? 내가 얼마나 축복의 기회입니까? 그 사람을 한, 한두 시간만이라도 다 확립시켜서 보낼 수 있는 이런 준비가, 그게 복음의 신이야. 어?
일주일에 한 번씩 와라. 서울시 여기까지 한 일주일에 한 번씩 와라. 그건 또라이예요. 정신병자 하는 소리예요. 그건요. 안 되잖아요. 그죠? 그러면서 믿음의 방패를 들고 말씀의 검을 들어라. 이 말씀, 이게 무기예요. 말씀이. 마귀를 이기는 무기가 말씀과 기도예요. 그래서 딱 준비해라. 그러면서 공격을 위한 무장 두 가지가 말씀과 기도다. 그러면 결론이 나오잖아요. 일곱 가지 무장을 유혹하면 구원의 확신, 그리스도인의 감, 그리스도의 감격, 진리의 약속, 복음의 신, 염려를 이기는 무기, 그랬어요. 믿음, 그죠? 방패 딱 들어라. 그럼 이기는 말씀, 그죠? 그리고 무시로 하나님과 기도로 소통해야 돼. 왜 그러냐? 내 힘으로 싸우면 안 되니까. 내 힘으로 싸우면 지, 이길 수가 없기 때문에. 하나님으로, 그죠? 우리가 전쟁하다가 다급하면 막 본부에다 저, 해가지고 빨리 폭격 좀 해달라고, 비행기 좀 빨리 보내달라고, 지원병을 빨리 보내달라고, 그게 기도잖아요. 그런 응답에 사람이 되어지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너무나 감사합니다. 우리는 이제 싸움의 대상은 사단밖에 없습니다. 이 마귀가, 나를 괴롭힌 마귀가 나만 괴롭힌 게 아니라 수천 년 동안 우리 가문을 타고 우리 조상들을 괴롭혔고, 내가 이걸 꺾지 않으면 우리 후대들이 또 고통을 당합니다. 반드시 이걸 이길 수 있는 예수 권세를 우리가 허락하셨사오니 예수 이름으로 백전백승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